안녕하세요. 에우세비오입니다. 오늘은 여행 인트로에 많이 쓰이는 심플한 영상 자막 두 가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composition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프로젝트 패널 마우스 클릭, New Composition. Composition 이름은 인트로 2로 하고요. 자, preset에 HDTV 1080 29.97 그리고 duration은 자, 5초로 하겠습니다. 5. OK 했습니다. Composition 패널로 영상 불러오겠습니다. 자, 수채화 JPG를 선택을 하고 drag drop 했습니다. 그리고 Pexels에서 다운로드 받은 영상을 이렇게 위로 올리겠습니다. 자, 눈을 꺼주면 지금 현재 너무 진해서 약간만 밝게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면 Effect preset 있죠. 자, 여기에 자, Curves를 검색합니다. 그러면 밑에 이렇게 Curves가 나오죠. 자, 선택을 하고 클릭해서 자, 여기 수채화에 drag drop 해줍니다. 자, 클릭해서 위로 이렇게 올리면 조금 밝아집니다. 밝아지는 거 보이죠? 그리고 위에 있는 눈을 켜줍니다. 재생을 해보면 자, 일출에 여자가 움직이고 있는 이런 영상입니다. 자, 영상을 선택을 하고 여기 모드를 눌러보면 자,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요. 자, 저는 Multiply를 선택을 했습니다. 밑에 있는 수채화 질감 이미지가 이렇게 보여지죠. 그리고 나서 Pexels 영상 선택을 하고 Opacity에 T를 눌러서 여기를 클릭해서 조금 다운해 주겠습니다. 한 70% 정도 해줄까요? 자, 이렇게요. 재생을 해보면 수채화 이미지 위에서 움직이는 게 보이죠. 자, 여기에 글씨를 넣어 보겠습니다. 자, 마우스 클릭, New Text. 가운데 이렇게 빨갛게 선이 그어져 있죠. 여기에 행복한 세계 속으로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행복한 세계는 클릭 드래그해서 자, 여기는 Noto Sans 서체인데요. 자, 앞에는 Night가 아니고 이렇게 bold로 했습니다. 글씨가 이렇게 리듬감이 있으면 훨씬 더 살아나 보이죠. 전체적인 이미지가. 자, 행복한 세계 속으로 선택을 하고 컨트롤 D에서 Selection Tool로 갑니다. 클릭. 그리고 선택을 해서 이렇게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줍니다. 자, 복사한 글씨는 클릭 드래그를 해서 자, 에우세비오와 함께 글씨로 이렇게 채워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Selection Tool을 선택을 하고 클릭, Shift 키를 잡고 이렇게 좀 줄여줍니다. 조금 올려줄게요. 자, 다음에는 행복한 세계 속으로 layer 선택을 하고 자, 화살표를 클릭해서 열어보면 밑에 텍스트가 있죠. 자, 텍스트 오른쪽에 보면 Animate가 있습니다. Animate를 꾹 눌러보면 여기 Tracking 있죠. 자, Tracking을 선택을 합니다. 클릭.
그러면 밑에 보면 tracking amount가 있는데요. 클릭해서 오른쪽으로 쭉 빼면 자, 글씨 자간이 이렇게 벌어지죠. 이 정도 하겠습니다. 300 정도. 그리고 나서 tracking amount에 스탑워치 클릭. 자, 2초로 가겠습니다. 여기에서 자, 선택을 하고 2점 엔터 하면 2초로 가죠. 자, 2초에서는 tracking amount 값을 0으로 하고 엔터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재생을 해보면 자, 2초 동안 이렇게 들어오죠. 자, 근데 어때요? 너무 늦죠? 그래서 뒤에 있는 이 키프레임을 클릭해서 앞으로 이렇게 끌어줬습니다. 그래서 느낌 보면서 키프레임을 조정해 주면 돼요. 조금만 더 당겨줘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저는 클릭 드래그를 해서 두 개를 선택을 한 다음에 자, F9를 누르고 모래시계 모양으로 키프레임이 바뀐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위에 있는 이 그래프를 열어서 클릭해서 열어서 이 포인트 클릭을 하면 자, 요런 모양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있는 거를 잡으면 안 돼요. 앞에 있는 이 포인트를 클릭해서 앞으로 이렇게 쭉 당깁니다. 쭉 당길 때 위로 가거나 밑으로 내리면 안 돼요. 그대로 쭉 당겨주면 자, 그래프가 처음에는 자, 여기는 속도입니다. 처음에는 빨라졌다가 천천히 들어오겠죠. 자, 그래프 에디터 나가서 다시 재생을 해보면 자, 처음에는 빨랐다가 나중에 천천히 이렇게 들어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인디케이터 가져다 놓고 자, 여기에 N을 눌러서 work area를 여기까지 이렇게 맞췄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우세비오와 함께 이 글씨는 여기에서 다 이렇게 도착한 후에 여기 나와야 되니까 에우세비오 레이어 선택을 하고 자, 여기를 엔터키 위에 대괄호 왼쪽 열린 대괄호를 선택을 하면 여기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자, 도착한 후에 자, 여기에 이렇게 나옵니다. 자, 행복한 세계 속으로 레이어 선택을 하고 U를 눌러서 이렇게 닫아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키프레임만 이렇게 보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도착한 후에 에우세비오와 함께 여기를 점점 점점 이렇게 커지게, 동시에 같이 커지게 해보겠습니다. 에우세비오와 함께 선택, Shift 키를 누르고 행복한 세계 속으로 레이어 선택, 그리고 나서 Control Shift 자, C를 눌러주면 자, precomp가 만들어집니다. 자, OK를 하면 이렇게 precomp로 한 그룹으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재생을 해보면 자, 글씨가 이렇게 도착한 후에 점점 점점 커져야 되니까 자, 클릭해서 선택을 하고 레이어를 자, S를 눌러서 스케일 값 스탑워치 클릭. 자, 그리고 여기는 자, 플러스 자, 2.
엔터 하면 2초 뒤로 가죠. 자, 여기 work area를 뒤로 좀 뺄게요. 자, 여기에서는 이 스케일이 자, 115로 하겠습니다. 엔터. 그러면 재생을 해보면 자, 이렇게 도착해서 점점 점점 이렇게 커지겠죠. 자, 이번에는 두 번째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프로젝트로 다시 가서 마우스 클릭 New Comp. 자, 인트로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duration은 5초로 하고요. 자, 오케이 했습니다. 자, 인트로 2를 들어가 보면 이 소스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 보면 수채화 있고요. 자, Shift 키를 누르고 Pixels 영상 선택을 합니다. 컨트롤 C 해서 자, 인트로 여기에 컨트롤 V로 이렇게 붙여줄게요. 자, 글씨도 복사해 오겠습니다. 자, 인트로 부분 여기 Pre-comp 있죠? 여기 Pre-comp layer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안으로 한번 들어옵니다. 자, 요것도 복사하겠습니다. 클릭 드래그 컨트롤 C 해서 요거는 필요 없으면 클릭해서 자, Close Panel 하면 이렇게 닫혀집니다. 복사했으니까요. 자, 여기에 자, 컨트롤 V에서 이렇게 붙입니다. 그러면 layer로 이렇게 붙겠죠. 자, 여기에 효과를 좀 추가하겠습니다. 자, 행복한 세계 속으로 여기에 효과를 추가해 볼게요. 자, Effect preset에 보면 자, 여기에 Random Fade를 글씨를 쓰면 밑에 Random Fade Up 있죠. 여기를 선택을 하고 클릭해서 여기 행복한 세상 속으로 layer에 drag drop 해줍니다. 자, 그러면 안 보이죠. 자, 효과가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 재생을 해보면 자, 글씨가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자, 그러면 행복한 세계 속으로를 선택을 하고 자, U를 눌러보면 keyframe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이죠. 여기에 있는 keyframe은 뭐냐면 자, Effect preset에서 자, 여기에 Random Fade Up을 선택을 해서 적용하니까 이렇게 keyframe이 자동적으로 생성이 됩니다. 자, 그래 재생을 해보면 자, 글씨가 이렇게 나오죠. 나는 조금 늦게 나와야 되겠다 하면 클릭해서 뒤에 있는 keyframe을 뒤로 이렇게 밀어주면 이번에는 늦게 등장을 하겠죠. 이렇게 천천히 등장을 하겠죠. 그래서 여기 keyframe을 빨리 하려면 이렇게 앞으로 당겨주고요. 자, 이렇게 keyframe을 간격을 이렇게 좁혀서 속도 조절을 해주고요. 자, 이번에는 자, 여기에 변화를 조금 더 주겠습니다. 행복한 세계 속으로 layer를 선택을 하고 자, Opacity T를 눌러서 여기를 자, 30%로 이렇게 줬습니다.
그러면 흐릿하게 이렇게 들어오는 거 볼 수 있죠. 자, 이번에는 선택을 하고 컨트롤 D를 해서 하나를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클릭 드래그를 해서 조금 밀어주고요. 자, 여기는 자, T를 눌러서 이 opacity를 100으로 맞춰줍니다. 위에 레이어는. 자, 그러면 조금 뒤로 더 밀어줘도 됩니다. 그러면 흐릿하게 등장해서 점점 점점 진하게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행복한 세계 속으로 이 부분을 자, 밑에 있는 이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자, 글자를 자, 오른쪽에 보면 여기에 자, 클릭해서 이렇게 선값을 흰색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바꿔서요. 자, 면은 없고 선만 흰색으로. 자, 그런 다음에 여기 행복한 세계 속으로의 opacity 값을 자, 100으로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선이 100이라는 얘기겠죠. 자, 그래서 재생을 해보면 자, 이렇게 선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채워지는 그런 느낌이 됩니다. 자, 선이 너무 두껍다 그러면 여기에서 또 조절을 하면 되겠죠. 자, 지금 4픽셀로 되어 있는데 자, 저는 여기를 자, 3픽셀만 했습니다. 그러면 가느다란 선이 이렇게 나오겠죠. 오늘은 심플한 영상 자막 만들기로 여행 인트로에 많이 쓰이는 자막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우세비였습니다.